The current route is no longer available. Alternate route found. Turn left. In 5 miles, turn right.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한 가족이 있습니다. 운전석엔 아빠 헤럴드, 조수석엔 엄마, 그리고 뒷좌석엔 아들 케일럽. 자주 오가던 익숙한 길이었지만 이상하게도 내비게이션은 원래의 경로를 이용할 수 없다며 대체 경로를 안내하기 시작했죠. 아침까지만 해도 공사도 사고도 없었던 길이었기에 엄마는 처음 보는 길에 대한 불안감을 내비쳤지만 헤럴드는 그런 엄마의 말을 무시해버렸고 엄마는 점점 언성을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숨막히는 분위기 속 케일럽은 조용히 말했죠. 배가 고파요. 라고 말이죠. 그러나 감정이 격해진 엄마는 그 말조차 거슬렸는지 대화에 끼어들지 말라며 케일럽에게 되려 화를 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격해졌던 감정에 미안했던 것인지 엄마는 사과를 하며 케일럽에게 말을 했죠. 조금만 더 가면 도착이니까 그동안 게임이라도 하고 있어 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게임을 시작하게 된 케일럽. 게임은 단순했습니다. 차를 타고 이동하며 물건을 수집하고 행복한 동굴이라는 목적지로 향하는 여정. 첫 번째로 구해올 아이템은 카메라. 숲 한가운데 떨어져 있던 카메라를 주워 차로 돌아온 케일럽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분명 게임 속에서 얻었던 카메라가 현실의 차 안에 실제로 나타난 것이었죠. 이 현상을 놀라워하고 있던 그때 어디선가 싸늘한 시선이 느껴졌고 창밖을 바라본 케일럽은 머리가 두 개 달린 정체불명의 형체와 눈이 마주치게 됩니다.
깜짝 놀란 케일럽은 게임에서 얻은 카메라로 그것을 촬영했고 카메라의 플래시가 터지자 그 형체는 순식간에 사라져갔죠. 다시 게임 화면을 바라보니 게임 화면에는 이상한 문장이 떠 있었는데요. 악마는 눈에 띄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정말 악마에게라도 홀린 것인지 아니면 숨쉬기도 힘들 정도로 싸늘한 차 안의 분위기에 것이라도 보이는 것인지. 하지만 이 기이한 상황에서도 혼이 날까봐 아무 말도 못한 케일럽은 혼자서 이 상황을 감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In 4 miles, turn right.
카메라로 악마를 쫓아내고 게임에서 연료를 채우고 손쉽게 첫 번째 퀘스트를 클리어한 케일럽. 그 순간 아빠 헤럴드가 케일럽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게임 소리 좀 줄여줄래? 라고 말이죠. 그 말이 신호탄이었을까요? 부부싸움은 다시 시작되어 버렸습니다. 싸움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치매에 걸린 외할머니를 아빠에게 아무런 상의 없이 집으로 모셔오려던 엄마. 그리고 그런 결정을 반대하는 헤럴드. 헤럴드는 치매에 걸린 사람과 같이 살기는 힘들며 그가 누군가를 다치게 할 수도 있으니 외할머니를 요양원에서 모시자고 엄마에게 말을 했지만 엄마는 외할머니가 그럴 리가 없다며 끝까지 집에서 모시기를 고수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렇게 차 안은 싸움 소리로 가득 찼고 부모님의 싸움에 불안해하는 케일럽의 눈에는 정체불명의 형상까지 보이기 시작했죠. 그 형상은 케일럽에게 속삭였습니다. 항상 싸우는 것이 저들의 본성이며 그들은 물과 기름처럼 함께 있을 수 없다고 말이죠. 싸우는 소리가 듣기 싫어 귀를 막고 다시 게임을 시작하는 케일럽. 두 번째 퀘스트는 나무 판자와 곰덫을 수집하는 것이었고 이 아이템들 역시 현실의 차 안에 나타나게 되었죠.
악마는 점점 나타나는 주기가 빨라졌고 만약 모습을 놓치기라도 한다면 녀석은 차 안으로 들어오려 창문을 깨거나 차 문짝을 뜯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곰덕과 나무 판자는 녀석들이 차량으로 들어오는 것을 한번 막기 위한 도구인 듯 보였죠. 그래도 침착하게 차의 연료를 채워 두 번째 퀘스트도 무사히 마친 케일럽. 하지만 시간이 꽤 흘렀음에도 엄마와 아빠의 싸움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었고 케일럽은 다시 게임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 번째 퀘스트가 시작됐고 게임에선 이상한 설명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죠. 자신을 믿으면 그 끔찍한 뒷좌석에서 꺼내주겠다는 게임기의 설명. 마치 게임기는 케일럽의 불안한 마음을 파악하고 그 틈을 파고들려는 듯 보였죠. 이전 퀘스트와 다름없이 아이템을 줍는 것으로 시작되는 세 번째 퀘스트. 하지만 이번 퀘스트에서는 이상한 것이 케일럽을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발로 기어다니며 머리가 두 개 달린 그것. 그것의 주변으로 가면 이상한 소리가 들리고 노이즈가 지직거렸기에 쫓기는 공포 속에서 케일럽은 아이템을 모두 모으지도 못한 채 차로 달아나게 되었지만 괴물은 끝까지 케일럽의 뒤를 쫓아오게 되었죠. 아빠가 차를 모는 속도는 갑자기 빨라졌으며 케일럽이 쫓아온 괴물이 차 앞을 막아섰기에 케일럽은 아빠에게 주의를 줘 괴물을 피하고 카메라로 플래시를 터뜨려 악마를 쫓아내야만 했습니다. 만약 저것을 피하지 못하면 분명 큰일이 생길 것이었기에 소름 끼치는 긴장감 속에서도 세 번째 퀘스트를 완료한 케일럽.
In 2 miles, turn right.
케일럽이 혼자 고분고투하고 있던 사이 부모님의 말다툼은 잠잠해졌지만 차 안에선 여전히 숨막히는 침묵이 흘렀고 케일럽은 그런 분위기를 외면하려 게임에 더욱더 몰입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퀘스트. 아이템을 줍기 위한 지도에는 기괴하게도 여태 보지 못했던 남자와 여자의 시체가 표시되어 있었고 이어지는 다섯 번째 퀘스트에선 이전 퀘스트에서 봤던 남자와 여자의 시체가 음식으로 보이는 끔찍한 장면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게임의 캐릭터는 살기 위해 그 인간인지 뭔지 모를 음식을 먹어야만 했죠.
마지막 퀘스트답게 미친듯이 모습을 드러내는 악마들. 하지만 케일럽 역시 이 상황에 어느 정도 적응된 상태였기에 조금 힘겨웠지만 다섯 번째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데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섯 번의 퀘스트를 완료하니 게임기가 말해왔습니다. 행복의 동굴은 이 근처에 있다. 내가 너를 보호해주고 친구들을 보여주고 먹을 것도 주겠다. 그러니 지금 좌회전해 라고 말이죠. 내비에선 우회전을 안내하고 있었지만 케일럽은 게임기의 말에 따라 아빠가 잡고 있던 핸들을 왼쪽으로 꺾어버렸습니다.
Turn right.
차량은 절벽 밑으로 그대로 곤두박질 쳤고 엄마와 아빠는 즉사를 해버리고 말았죠. 케일럽 역시 다리를 다쳐 움직일 수 없는 상태였고 그렇게 시간은 계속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긴 시간 끝에 굶주림 속에서 배가 고팠던 케일럽은 결국 부모님의 시신을 먹어버리게 되었죠. 그렇게 케일럽의 시간은 또다시 흘러갔고 갑자기 켜지는 게임기. 게임기는 속삭였습니다. 이제 준비가 되었으니 차를 나와 자신에게 오라고 말입니다.
다리가 어떻게 회복된 것인지 게임기의 말을 들은 케일럽은 차를 나와 천천히 숲의 깊은 곳으로 걸어 들어가게 되었고, 약 100걸음을 이동한 그곳에서 행복한 동굴을 찾는 것을 끝으로 악마에게 홀려 부모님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를 먹은 소년의 이야기. 게임 더 데드싯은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됩니다.